한번 겁 좀 줘볼까라는 것만으로도 충돌이 벌어지고 전 세계 모든 제재를 합친 것보다 러시아에 있는 제재가 많거든요. 음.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그거는 정말 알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독일이 좀 국방비에 돈을 좀 많이 쓰고 전력을 보강해서 좀 무서운 나라가 되는 것이 아니냐.
예, 예. 예, 나만의 힘으로는 안보를 지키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 도달했다라는 미국의 결론이 생긴다면 또 다른 베이스 캠프를 음. 또 만들어가는 건 어떻게 생각하면 당연한 거 아닐까.
그리고 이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반도체에 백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이제 밝혔거든요. 이제 표면적으로는 미국 내 생산 유도가 분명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중국 반도체 산업을 정조준한 조치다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이번 조치가 중국 반도체 산업 전반에 어떤 타격을 줄 수 있을까요?
아, 저는요, 사실은 이 조치만으로는 중국 반도체 산업에 큰 타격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왜냐하면 뭐 물론 그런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했는데 저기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이미 제가 그래서 이렇게 기사를 좀 찾아보고 제가 통계를 좀 보니까 이미 이천이십오 년부터 중국은 미국에 대한 반도체 수출을 상당히 줄여놨고요. 그리고 실제로 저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만 이 그 왜 저 글로벌 증권사 씨엘에스에이 있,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어, 리포트를 냈는데요. 그걸 보면 어, 중국이 큰 타격이 없을 거라고 한, 하는 겁니다. 에스엠아이씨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에요. 미국 향 매출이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됐고요. 화홍 반도체도 한 구 퍼센트 정도 됐기 때문에 이것만으로 중국 반도체들이 크게 타격을 받지는 않을 거라는 거고요. 지금 실제로 미국이 이렇게 쪼으는데도 중국 반도체 회사들의 그 레거시 칩, 그러니까 좀 사양이 낮은 칩들의 수출은 점점 늘어나고 있거든요.
아.
다른 나라들로. 그러니까 그 워낙 싸고 하니까 특히 뭐 동남아나 다른 데 그 들어가는 가전제품이나 이런 데 들어가는 게 자동차는 너무나 많잖아요. 그런데 싼 칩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중국이 어떤 레거시 칩을 가지고 어떤 생존의 바탕을 마련하는 데 있어서는 큰 문제는 없을 거다. 오히려 이제 수출 통제 이런 걸로 이제 최신 에이치비엠이나 이런 걸 못 들어가게 하면서 그리고 뭐 저 반도체 장비나 이런 걸 못 들어가게 하면서 중국이 겪는 어려움이 더 크지 음. 이런 반도체 관세만으로 중국이 크게 어려움을 겪지 않을 거다라는 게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오히려 이렇게 해서 중국이 뭐 예를 들자면 여기서 또 다른 수출 통제 들어가고 반도체 장비 들어가고 수출 통제들이 강하게 들어가서 한 오 년쯤 지나면 오히려 이런 부분들 때문에 단순히 레거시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에이치비엠이나 좀 품질이 높은 반도체들까지 중국의 추격 속도가 오히려 더 빨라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도 않을까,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뭐 그렇게 예측하는 뭐 증권사 리포트들도 저, 제가 또 찾아보니까 꽤 있던데 뭐 제가 뭐 정, 전문가가 아니어서는 모르겠지만 톰과 제리의 그 미중 무역 전쟁을 보고 있으면 현재까지는 항상 초기에는 중국이 힘들었지만 결국은 따라잡는 모습을 뭐 에이아이나 반도체도 그렇고 보여왔잖아요.
음.
저는 어, 이 부분도 반도체 관세 백 퍼센트란 것도 그 자체만으로 뭐 중국에 뭐 괴멸적인 타격을 주기도 조금 어렵지만 어 그리고 나중에 오히려 이게 혹시 중국이 더 따라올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나라는 좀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음. 현재 이 미국과 중국 양국은 일 차 무역 합의 이후 가까스로 관세 유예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도 인도처럼 보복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 라고 이제 뭐 인터뷰하면서 언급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이 중국을 겨냥한 전면적인 무역 전쟁 재개의 신호로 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그거는 정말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을 견제해야 된다는 건 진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다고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 임기 중에 전 세계 시장까지 교란시키고 주가가 폭락할 만큼 커다란 중국에 대한 어떤 보복 조치를 할 거냐라는 데 대해서는 약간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실제로 이런 뭐 반도체나 러시아에 대해 수입하는 게 아니고요. 사실 러시아 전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미국이 정말 의지를 가지고 했, 해야 했다면 이란이나 러시아의 제재 우회, 북한의 제재 우회의 핵심 창구가 어딥니까? 결국 모든 게 돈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중국 은행들이거든요.
음.
그럼 그 은행들을 과거에 제재를 했었어야 됩니다.
아.
근데 끝까지 안 했거든요. 왜냐? 그건 정말 전쟁이거든요.
음.
그리고 그 중국 공상은행이나 농, 농업은행이나 뭐 건설은행이나 이런 데를 제재를 하면 전 세계적으로도 규모가 어마어마한 대형 은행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겁내서 지금까지 미국이 못 해왔고 오히려 관세는 그보다 약간 낮은 등급의 제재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이렇게 보여주고 뭐 조금 올리고 할 수 있지만 그게 어떤 판을 깨거나 정말 무역 전쟁의 그 긴장감을 최고도로 올리고 시장을 완전히 조금 완전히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무너지게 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충돌을 하느냐라고 봤을 때 저는 그럴 가능성은 아직은 좀 낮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트럼프 대통령을 봤을 때요. 한번 물론 뭐 트럼프 대통령이 미중 무역 전쟁을 하면서 일, 일기 때도 그렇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주가가 떨어졌고 요번에도 한 사월 달에 꽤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건 떨어졌죠. 네, 네.
그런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은 또 중간에 합의를 해서 다시 올리고 란 걸 봤을 때 만약에 진짜 그 정도 된다면 그냥 이십 퍼센트보다 더 떨어지겠죠.
음.
더 떨어지겠죠. 근데 그 정도의 어떤 걸 할까는 저는 조금 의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점차 중간 선거가 다가오고 있으니까 그 전에 뭔가 하려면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도 뭔가 이렇게 타이밍이 좀 늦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사실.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이 늘 말하는 게요.
음.
다, 이제 벌써 사람들 다 까먹었어요. 옛날에 베네수엘라의 트럼프 대통령이 삼월인가 사월인가 제재를 하면서요. 야, 베네수엘라 원유 수입하면 내가 이십오 퍼센트 관세 더 때릴 거야 라고 그때도 했습니다. 그러나 수입하는 나라들 그렇게 조심해. 베네수엘라 원유 제일 많이 수입한 나라 어디야? 중국.
중국 조심해. 그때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베네수엘라 원유 수입하는 나라한테 이 차 관세 부과했나요? 전혀 안 하고요. 진짜 웃긴 걸 말씀드리면요. 그때 그래서 미국이 베네수엘라산 원유 수입을 끊었어요. 마두로 정권에 타격을 가한다고요. 지금요? 베네수엘라 원유 수입 다시 하겠다고 나왔어요.
아.
왜 미국이 그러느냐? 우리가 이렇게 해놓고 이 차 관세 때린다고 협박까지 했는데 그 원유 다 중국이 사가더라. 이거 중국만 좋은 일 했네?
음.
그래서 아, 다시 우리가 살게. <laughs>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쉐브론의 원유 이제 라이선스 면허라고 하죠. 그, 그 베네수엘라산 원유를 다시 수입할 수 있는 면허를 다시 부여한다는 기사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쉐브론은 아, 그러면 우리는 니들이 면허 허가만 해주면 이달 안으로 바로 수입 가능해 라고까지 발표를 했어요. 그런 걸 봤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니까 어떤 어, 이 차 관세나 이런 거를 뭐 강하게 한다고 했지만 현실적으로 지금까지 보면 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싫어하는 말 타코라고 있잖아요. 겁쟁이라고.
음.
그러니까 트럼프 always chicken out이죠.
음.
어, 뭐 겁쟁이 돼서 트럼프는 항상 뒷걸음질 친다고 하지만 이 차 관세에 있어서도 이번에 인도에 대해서만 좀 어, 상징적으로 어떤 그 시범 케이스로 한 거지 뭐 중국에도 할 수는 있습니다만 판을 깰 정도로 아니면 세계 경제가 뭐 정말 들썩일 정도로 하느냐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어느 정도는 할 수 있겠지만 크게는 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이번에 보니까 이 미국과 중국의 통상 갈등이 이어지는 가운데 최근 이유가 이 중국과 대면 정상회담을 열고 무역 협력 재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유럽이 다시 이 중국과 손을 잡으려고 하는 배경은 무엇일까요?
그 유럽 입장에서는 지금 숨 쉴 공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 숨 쉴 공간이 어디냐? 바로 중국인데요. 그런데 이거는 이유의 이제 어떤 중국이란 큰 나라를 둔 국가적 국가, 그다음에 어떤 힘과 힘의 대결에서 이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워낙 일방향으로 하니까 나오는 거고요. 이유 입장에서 너무나 큰 딜레마가 있습니다.
어, 네.
왜냐하면 러시아 전쟁이 있잖아요.
맞아요. 네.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있는데 이유 입장에서는 러시아를 지원하는 가장 큰 나라가 어디냐? 중국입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왕이 외교부장이 이유 수장들을 만났을 때 한 얘기가 뭡니까? 나는 우리는 러시아를 지원하지는 않지만 러시아를 패배하게 두지는 않을 거다 라고 중국에서 공식적으로 왕이 외교부장이 이유 수장들을 만나서 카야 칼라스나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 말은 뭡니까? 결국 우리는 러시아를 도울 거고 러시아가 절대로 져서는 안 된다라는 걸 명백하게 보여준 거잖아요. 그럼 유럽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 지금 원수 <laughs> 저게 저게 가장 친한 친구를 자신들의 우군으로 삼기까지는 어려운 겁니다.
원수인데 원수. 음.
그래서 미국의 압박에 대한 어떤 숨통을 트이는 정도까지는 중국을 활용할 수 있고 중국을 완벽하게 적으로 돌리진 않겠다고 생각을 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중국과 친하게 지낸다? 지금 현재 입장에서는 어, 이유에서는 어, 쉽지 않은 거고요. 만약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휴전을 하더라도 폴란드나 이런 데서는 이천이십칠 년 되면 러시아랑 전쟁이 붙을 거라고 하고 지금 계속 북유럽 국가들이나 러시아랑 하고 있는 그 국경을 맞대고 있는 나라들은 중국을 우리가 정식으로 제재하자라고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유가 중국과 완벽한 관계 개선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밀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뭐 쉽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네. 이유가 공동체이긴 한데 이게 여러 나라들의 어떻게 본다면 연합체이기 때문에 각 나라마다 처한 상황에 따라서 입장이 또 다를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중국과 친하게 지내고 싶은 나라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중국을 제재를 해야 된다 강력하게 그렇게 주장하는 나라도 있기 때문에 뭐 사실 이런 기사가 나왔다 하더라도 이게 실질적으로 정말 이유가 이 중국과 손을 뭐 대대적으로 잡는다라고 보는 가능성은 좀 낮겠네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 이유와 중국이 그 정상회담을 할 때 원래 이틀이었거든요. 근데 하루만 했어요. 하루만 했거든요.
아, 네네.
뭐 시진핑이 좀 그 이유가 중국 은행들을 제재, 은행을 제재했어요.
어, 오히려 미국보다 더 세게 한 거네요, 그러면.
이유. 예, 그거 뭐, 근데 뭐 소형 은행입니다만 러시아를 어, 도왔다라는 이유로 중국 은행, 소형 은행을 하나 제재하고 그거를 은행은 정말 민감하기 때문에 중국 왕이 외교부장이 이유에 그걸 제재하지 말아라라고 다섯 번인가를 얘기를 했대요.
아, 음, 음,
그렇지만 이유가 이번에 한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이번에 시진핑 만나고 이런 게 원래 이틀이었는데 하루만으로 줄어든 거고, 그러니까 서로 굉장히 좀 어떻게 생각하면 냉랭한 관계에서 뭐 아직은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앞으로도 상당 기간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어,
그래서 사실 뭐 그렇게 하면서 대신 뭐 이유는 제재를 한 다음에 워낙 중국이 그러고 하니까 눈치를 보는 것 같은데 좀 이런 거 보면 이유도 아직 좀 제 생각에는 좀 정신을 덜 차린 것 같은 게 <laughs> 그렇게 은행을 제재하면서 육 개월 후에 다시 평가해가지고 어, 안 하면, 안 하면 다시 풀어줄게 이런 식으로 지금 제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정쩡한 거죠.
음, 아,
눈앞에 적을 두고도 결기를 보여주지 못하는 게 이유라는 게 여기서 드러나잖아요.
음,
그래서 이 이유의 어떤 정치적 한계, 그다음에 어 뭐 나토가 굉장히 강한 것 같지만 이 나토의 어떤 안보적 한계도 그런 데서 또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어떻게 본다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뭐 손 안 대고 코 푸는 그런 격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중국이랑 그 이유랑 사이가 안 좋아지거나 뭐 그런 식으로 되면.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 되고 있는 이상은 뭐 이유는 중국에 다가가고 싶어도 다가가기 힘든 그런 상황이고요.
음.
물론 어느 정도 뭐 해빙을 가질 수 있고 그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를 생각하면서 서로 이제 그 디딤돌을 놓아가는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을 수 있지만 어 뭐 완벽한 관계 개선, 본격적인 관계 개선까지는 아직 좀 먼 길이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음. 음. 그리고 뭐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과 정상회담 가능성을 공식적으로 언급하면서 이제 삼 년 넘게 이어진 러우 전쟁의 전환점을 맞을 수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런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이 정상회담 정말 러우 전쟁이 휴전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빌미를 제공할까요?
아, 저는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음.
정말 그랬으면 좋겠는데 해외 언론에서는 이걸 뭐 과거 이 차 대전을 했던 얄타 회담처럼 강대국들이 모여 어떤 우크라이나의 운명을 결정하는 그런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저는 오히려 조금 우리 천구백오십삼 년에 한국의 정전협정과 더 비슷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왜냐하면 우크라이나는 뭐 내부적으로나 어떤 그 정치적, 젤렌스키의 정치적으로나, 왜냐하면 그, 그 전선을 지키면서 숨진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 가족들이 있잖아요. 아주 강력하게 우리 영토를 다 뺏어와야 된다는 사람도 있고 할 텐데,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 우크라이나는 내가 이 휴전을 해야 돼 말아야 돼 정치적으로 결정하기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차라리 미국이 던져주고 미국이 하면 잘했다 못했다 미국에 화내고 어? 저 사람 때문에 그렇다고 하고 전쟁을 여기서 하는 게 정치적 부담을 오히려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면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우리가 육이오 때 그랬잖아요. 우리 대한민국이 정전협정의 당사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약간 그런 형식으로 흘러갈 가능성은 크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그러면 바로 전쟁이 끊어질 거냐라고 생각했을 때, 아, 이건 정말 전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뭐 어떤 두 지도자 간에, 특히 뭐 우크라이나의 생각을 뺀 두 지도자 간에 그냥 어떤 담판에 의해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제가 육이오 때와 같다는 거는 우리 육이오도 정전협정을 맺는 데까지 협상이 한 이 년 넘게 걸렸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우리가 어 이승만 대통령이 거기를 반대하면서 뭐 반공포로 막 석방해버리고 해서 막 그런 우여곡절이 많았잖아요.
아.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 말이 그렇지 한꺼번에 딱 스탑 시킨다고 바로 스탑할 수 있는 게 또 아니고요. 또 이렇게 전선에서 일어난 어떤 국지적인 어떤 문제 때문에 그게 다시 가열돼 가지고 또 다시 붙을 수도 있는 거고.
음.
그리고 지금 뭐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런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겨울 전쟁 준비를 하기 위한 준비에 이미 우크라이나는 들어갔다고 발표를 하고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보기에도 쉽지는 않고, 그리고 여기서 방심하다가는 오히려 더 큰일 날 수 있는 거죠.
음.
이제 그런 부분들을 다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협상이 중요한 시작이 되고 충돌이 조금 완화되는 상황이 오면 가장 좋고요. 가장 좋은 거고, 그렇지만 생각보다는 저 전쟁이 끝나는 데는 좀 더 시간이 걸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이 도널드 투스크 폴란드 총리가 이천이십칠 년에 나토 회원국과 러시아 사이의 대규모 무력 충돌 발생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언론에 따르면 이미 핀란드와 발트 삼 국, 폴란드 같은 나토 오 개 회원국이 러시아의 국경지대에 군비를 대폭 확충하고 지뢰를 매설할 계획이다라고 밝혔고, 러시아 역시 나토와의 분쟁 가능성이 최신 무기를 비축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실제 이 분쟁으로 치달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음.
왜냐하면 분쟁이란 거예요. 제가 뭐 여기 와서도 여러 번 말했는데 우리는 어떤 독점적 권력을 가진 사람의 뇌를 알지 못합니다. 그 사람들이 어떤 판단을 내릴지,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판단을 내릴지조차 우리가 모르는데 그보다 더 독점적인 권력을 갖고 있는 푸틴이라는 사람이 어떤 판단을 내리고 시진핑이라는 사람이 어떤 판단을 내리고, 우리가 여기 주식시장을 보듯이 그나마 주식시장은 돈의 움직임과 어떤 거를 보면서 조금은 논리적으로 우리가 사후적으로라도 해석을 가능하지만 독재자의 머리, 아니면 독점적 권력을 가진 사람들의 뇌는 우리가 아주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판단을 할지요. 심지어 우리나라도 최근 계엄 사태를 통해서 그런 걸 경험을 했잖아요. 그건 독점적인 권력이 아닌데도 그렇습니다.
아.
어떤 권력자들이 어떤 판단을 하게 될지는 잘 모르는데요. 그렇지만 푸틴 대통령 같은 경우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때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의 예상을 다 뛰어넘는 침공이었고, 당시에는 뭐 그 본인들은 일주일 만에 일주일 만에 그 우크라이나를 점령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삼 년이 왔지만 처음에는 자신이 밀리는 듯 했지만 이제는 오히려 자신이 칼자루를 자, 잡았다고 생각하고, 휴전협정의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건 푸틴이 어떻게 내가 정치적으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냐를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할 거예요. 본인에게는요. 그래야 그 권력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권력을, 그리고 그걸 통해서 더 공고화된 권력을 누군가가 갖게 된다면 그 사람이 나중에 어떤 판단을 하게 될까? 전 예상하기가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아주 사소한 충돌, 한번 겁 좀 줘볼까? 라는 것만으로도 충돌이 벌어지고, 그로 인해서 뭐 이게 확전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떤 그 충돌 자체가 벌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가능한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러시아는 전 세계 모든 제재를 합친 것보다 러시아에 있는 제재가 많거든요. 음. 그리고 러시아의 고등경제대학이라고 러시아의 명문대가 있는데요. 그 대학은 러시아가 개방하면서 우리도 자본주의를 알아야 된다라고 해서 경제를 알기 위해서 만들어진 대학입니다. 이 대학에서 최근 개설한 과정이요, 제재 회피 석사 과정을 만들었어요. 이 사람들이 우리에 대한 제재는 이란에 대한 제재가 사십 년 간 것처럼 우리에 대한 제재도 사십 년 갈 수 있다라는 걸 베이스에 깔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우리 경제를 유지할까를 연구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러시아가 그런 식으로 변해가고 있다는 거고, 앞으로 세상이 쉽게 그렇게 돌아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러시아가 점점 세상과 멀어지면 멀어지고 독자적인 시스템과 독자적인 공급망을 갖출수록 어떤 충돌이 있을 때 자신들이 버티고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서방과 충돌해도 뭐 핵무기만 안 쓰는 이상은 크게 밀릴 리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들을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strongman이라는 정치인들이 생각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그거는 정말 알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무튼 간에 그 미국에서 이 나토 국을 대상으로 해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국방비 뭐 지디피 오 퍼센트까지 늘려라 그렇게 압박을 하고 있고, 아무튼 간에 이 러우 전쟁과 이 미국의 마가 정책이 결과적으로는 이 독일의 재무장의 빌미를 제공했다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사실 뭐 독일은 일, 이 차 세계대전 전범 국가여가지고 사실상 이제 군사를 늘린다든지 아무튼 그런 전력을 보강하는 그런 자체를 아예 신경 안 썼잖아요.
네.
근데 지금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다 보니까 다시 이제 독일이 좀 뭐 국방비에 돈을 좀 많이 쓰고 전력을 보강해서 좀 무서운 나라가 되는 것이 아니냐 그런 우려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보세요?
예, 예. 예, 예. 예. 저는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봅니다. 이제 뭐 그 이미 이 차 대전 끝난 지가 거의 뭐 팔십 년이 넘었고요.
어...
그리고 그 유럽의 최대 경제 강국이 그 나토라는 집단 방위에 있어서 돈을 쓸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됐잖아요.
쓰라고 지금 부추기고 있죠, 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사실은 뭐 그렇게 따지면 미국은 어 이 차 대전 끝나고 일본을 어떤 농업국가로 만들어 버리려고 했는데 중국에서 어 공산혁명이 일어나고 한국에서 육이오 사변이 일어나고 하면서 전략을 수정해서 일본이라는 산업국가를 미국이 키운 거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그 산업국가를 뭐 일본도 있고 독일도 있고 미국이 사실 키운 나라라면 미국의 필요에 의해서 그리고 미국이 나만의 힘으로는 안보를 지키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 도달했다라는 미국의 결론이 생긴다면 그러면 이제 또 다른 베이스 캠프를 또 만들어가는 건 어떻게 생각하면 당연한 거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최근에 독일과 영국이 방위 관련해 가지고 어떤 협정을 체결하는 그런 아주 상징적인 일이 있었는데요.
음.
그런 생각을 해보면 이제는 이제 우리가 이 차 대전 이후의 세계 질서, 그러니까 유엔으로 대표되는 세계 질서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 이후에 어떤 다시 열강 체제로 분화되고 분화되고 그 아래에서 이제 다시 독일이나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좀 앞으로 좀 시간이 지나면 일본도 어 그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세계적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하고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정말 경각심을 가져야 되죠.
음. 어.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음.
단순히 뭐 어 우리 어 아이들의 그다음에 젊은이들의 국방 근무 기간을 얼마 할 것인가 이런 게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변화하는 세계, 세상 속에서 한국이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고 우리의 안보를 어떻게 지켜야 하는가에 대한 국가 전체적인 진지한 고민이 그런 걸 보면서 우리가 이제 가져야 될 때가 된 거죠.
음. 음.